자, 여섯 번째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활치료?
잘하는
병원!
아니, 요양병원도 재활치료라는 개념이 있습니까?
아, 당연히 있죠.
아, 당연히 있습니까?
당연히 있죠.
그럼 요양 재활병원이라고 해야 되는데 요양병원이라고 하니까 헷갈리네요.
재활을 전문적으로 하는 재활의학과 전문의와 함께 재활치료사가 있는 병원이 있고, 혹은 물리치료사가 있어서 간단한 재활을 하는 병원으로 나누어 줄 수 있습니다.
네네. 네네. 아, 그러면
어르신들이 주로 재활이 대부분 다 필요하기 때문에 전문성 있는 이제 그런 인력이나 시설이 있는 이제 이런 병원이 좋은 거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재활의학과 전문의만 꼭 필요한 건 아니고 어르신들 예를 들어 중풍이나 뇌경색 같은 거 때문에 신경과, 그리고 내과, 가정의학과, 사실 치과 같은 것도 있으면 좋죠.
아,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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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군요. 네네. 네네. 신경과, 내과, 가정. 네네. 네, 한의사도 있으면 좋겠는데.
한의사도 있으면 좋습니다.
네네네.
어르신들은 만족도가 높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런 여러 가지 과들이 같이 공동으로 들어와 있는 그런 병원이 좀 좋은 병원이다.
네네.
뭘 할 수 있겠네요. 자, 일곱 번째. 응급 대응.
잘하는
병원!
네, 요양병원도 할머니, 할아버지 많이 계시니까 응급질환이 분명히 생길 것 같은데요.
예, 예,
그죠? 그러면 뭐 어떠한 시설이 있는 것이 응급 대응이 잘하는 병원입니까?
네, 집중치료실이 있으면 좋고요.
아, 예, 중환자실.
예.
네, 집중환자실.
네네네.
그리고 환자가 문제가 생겼을 때 의사에게 빨리 연락이 되어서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병원이 가장 좋은 병원입니다.
네네. 아, 네네.
그래서 두 가지인데, 한 가지는 일단은 요양병원도 병원이지만 그 요양병원에서 해결하지 못하는 응급상황이 발생할 수 있잖아요.
쉽지가 않지만. 네네. 네, 맞아요.
그때 그 요양병원 자체에서 응급 대응을 잘할 수 있도록 하는 게 하나가 중요하고요.
아,
그리고 여기서 해결되지 않을 때 빨리 큰 병원으로 이송할 수 있는 체계가 돼야 되는데 사실 그게 잘 안 돼 있어요.
네. 이송하죠. 네. 안 돼 있습니다. 잘 안 돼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응급차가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된 겁니까?
네, 네. 네, 뭐 요양병원을 포함한 다른 병원들도 이제 구급차를 운영하게 되면 사실 상당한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현실적인 문제가 좀 있습니다.
아, 아무래도 그럴 것 같은데. 네네.
응급구조사가 상시로 있어야 되고 구급차에 2명이 타야 되고 메타기를 달아야 되고 감염 관리를 해야 되다 보니까 사실 이제 차를 운영하지 못하는 병원이 많고 사설 응급기관을 많이 이용합니다.
네네. 아, 네네. 네네.
그러니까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환자에게 문제가 생겼을 때 의사에게 빨리 전달이 되고 그 내용을 파악을 해서 보호자에게 연락이 되어서 상급병원으로 전원을 가실 때 시스템대로 절차대로 빨리 잘 흘러가는 병원이 좋은 병원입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야, 환자 버전, 의사 버전 서로 다르게 얘기하는 것 같지만 공동으로 환자를 위한 마음 똑같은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있는데, 그래서 요양병원이기 때문에 지역사회 연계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네네네.
그래서 지역사회 뭐 종합병원이라든지 아니면 뭐 복지기관, 그리고 필요하다면 의원을 할 수도 있으니까 1차 의료기관까지도 연계를 좀 잘하는 요양병원이 되게 중요합니다.
네네. 아, 의사 인성이 좋아야 되겠군요. 이런 네트워크 잘 만들어지려면요.
네.
요즘은 거의 지역사회 연계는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기본으로 하고 계시죠?
네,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여덟 번째, 드디어 이제 거의 막바지가 왔습니다. 자, 환자가
즐거운
병원!
네, 환자가 즐거운 병원. 와, 환자가 즐거운, 얼마나 좋은 병원. 어떤 게 환자가 즐거워하는 병원입니까?
네, 아까 안기종 선생님 말씀하셨지만 요양병원은 부모님들이 평생을 계실 수 있는 곳입니다.
네네. 네네.
그러면 병원에서 일상생활, 치료가 함께 이루어지는 곳인데 치료가 아무리 잘 된다고 하더라도 거기서 계시는 삶이 즐겁지 않다면
네네.
예.
좋은 병원이 아니죠.
그렇죠. 네네.
그 요양병원이 중환자 같은 경우가 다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 그분들이 치료는 치료를 하더라도 그 외 시간들은 사실은 문화생활, 그리고 문화생활, 오락생활, 필요하면 자기개발도 해야 되죠.
아, 여가, 그렇죠. 문화생활. 네네. 자기 개발돼야 되고.
예, 뭐 예를 들면 꽃 같은 것도 예를 들면 할 수 있고, 잘하는 요양병원은 이걸 잘하지만 못하는
합니다.
네네.
요양병원은 감옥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지금.
아, 그런 프로그램 운영하는 것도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
예.
꼭 기억해 주십시오. 네. 어떻습니까? 그 프로그램 운영 잘하고 계시죠?
네, 저희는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네.
간호사와 환자의 일촌 제도를 맺어서 저희가 대화를 말벗을 합니다.
아, 네네. 오, 네네.
그러면 서로 마음이 열리죠. 그 다음에 마음을 얻고 난 다음에 손톱에 칠을 해드려요.
네네.
네일 아트를 해드리거든요.
어, 네네네.
회진 돌 때 할머니 손톱 색깔이 예쁘네요 하면은 80대 할머니들이 얼굴이 빨개져요.
아, 네네네.
수줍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마스크팩을 해드렸거든요.
마스크팩.
네.
네.
자, 기자님, 마스크팩을 해드리면 남자분이 좋아할까요?
네네. 네네.
여자분이 좋아할까요?
제 와이프랑 딸이 좋아합니다. 여자가 좋아하죠. 네.
네, 맞습니다. 여자분들이 좋아하시는데 저희가 해보니까 남자분들이 더 좋아하세요.
네네네. 아, 진짜요?
이유가 뭘까요?
사랑을 받고 있다?
맞습니다. 누가 자기를 아끼는 마음을 받으면 누구나 좋아합니다.
아, 네네.
남자분들이 마스크팩을 더 좋아하는 이유는 그분들은 맞습니다.
아, 남자가 외롭군요. 네.
남자가 <laughs> 외롭습니다.
<laughs> 네네.
<laughs> 남자분들은 마스크팩을 평생 처음 하시는 거예요.
외롭죠.
아, 그렇군요. 네. 원장님, 마스크 프로그램 꼭 요양병원에 많이 널리 퍼지도록 해 주십시오.
아, 예. 저희 병원 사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따님이 결혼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네. 네네.
근데 그분이 보니까 걱정이 많으신지 피부가 좀 갈라지시길래 저희가 마스크팩 2주 관리해드렸거든요.
네네.
결혼식 마치고 따님이 와서 너무 고맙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아, 자, 자기 개발할 수 있는 프로그램 운영하는 요양병원 꼭 찾아주십시오. 자, 아홉 번째. 환자를
존중하는,
병원!
네, 야, 환자를 존중하는 병원, 정말 환자의 불만이나 불편 이런 것들에 그런 해결하는 그런 병원 말씀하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사실 요양병원의 가장 큰 문제가 이제 환자나 환자 보호자들이 불만을 토로하잖아요.
네네. 아, 맞습니다. 네네.
사실은 뭐 학대의 문제도 많이 나오고 이러는데, 그러면 그에 대해 적절하게 민원을 접수하고 빨리 해결해 줘야 되는데 그런 노력을 하지 않는 병원이 너무 많은 거죠.
네네네네. 아유, 네네.
그러면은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어떤 문제를 제기했었을 때 관리자들이 어떻게 보호자를 응대하는지를 보시면 됩니다.
네. 음. 네네.
이야기를 듣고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해결하면 되는 것이고, 해결이 안 되면 왜 해결이 되지 않는지를 설명해 드리면은 그런 병원이 좋은 병원인 것 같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노 원장님 병원이 바로 그런 병원입니다. 자, 10번째, 의료 광고.
과장!
노!
네, 야, 이거 의료 광고 이거 참 돈 내서 하는 병원, 뭐 잘된 병원은 아닙니다. 그죠? 네, 어떻습니까?
예. 그러니까 사실 의료 광고를 한다는 거는 이제 환자들이 많이 오도록 하는 거잖아요.
네네. 많이 오도록 해야 되는군요. 네네.
근데 광고를 계속 한다는 거는 환자가 많이 오지 않는 거죠.
그렇죠. 아, 광고를 계속 하는 병원.
예.
네네.
그러니까 저는 너무 지나치게 과대 광고한다든지 광고를 너무 많이 하는 병원에 대해서는 좀 추천하고 싶은 마음이 좀 없습니다.
네네. 네네네. 네. 요거 참 이게 알기 쉽진 않은데 소비자들이.
그렇죠.
그쵸? 네.
근데 기본으로 이제 요양병원은 입소문이 굉장히 강합니다.
네. 네.
그래서 주로 보면 입소문으로 좀 좋은 요양병원으로 소문이 나게 되면 기본으로 대기줄이
아, 그렇습니다. 네네. 네네.
맞습니다.
네네.
1년치 정도 이렇게 막 차 있을 정도고.
네네.
네, 뭐 모든 산업이 그렇지만 광고가 필요합니다.
아, 필요합니까?
그러나 과장된 광고에 현혹되지 마시고 실제 병원이 어떻게 운영되는지를 유심히 보시고, 지금 안기종 선생님 말씀하셨다시피 입소문이 가장 좋은 광고입니다.
네네. 네.
주변에 좋은 이야기가 많이 들리는 병원 찾으시면 실패 없으실 거고요. 그러면 발품을 많이 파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의료계 솔직 토크 1탄 좋은 요양병원 고르기 팁 10가지를 우리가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많은 도움 되셨나요? 저희들이 다시 10가지를 옆에다가 자막으로 다 처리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 이 10가지에 해당되는, 다 해당되는 건 좀 부담스러운 거고, 그 중에 한 절반 이상 해당되더라도 그 요양병원은 좀 약간 안심하고 찾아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자, 영상 보시다가 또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들이 바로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우리 안기종 대표님 그리고 노동 원장님 두 분 다 유튜버십니다. 이분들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